공업용 미싱 원터치 노루발을 사용하기 위한 조절 나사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공업용 미싱에는 거의 나사로 노루발을 교환하잖아요. 그런데 나사가 마모되거나 또 나사를 분리할 때 좀 힘든 부분들이 있잖아요. 조금 더 쉽게 사용하기 위해서 원터치 노루발을 사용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조절 나사가 있는데요. 이 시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 나사를 풀어서 이렇게 빼주시고요. 안에 나사가 있죠? 여기는 스프링이 있고요. 이렇게 서로 분리한 다음에 미싱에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먼저 기존 노루발에 있는 여기 노루발 고정 나사 있죠? 이 고정 나사를 풀어줍니다. 우리가 이 나사를 풀 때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손을 다치는 경우가 있고요. 또 여기 나사에 맞지 않는 드라이버 날을 사용하여서 여기가 무뎌져 가지고 거의 사용이 불가능한 나사들이 많아요. 이럴 때 노루발 교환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불편함을 겪죠. 그렇기 때문에 원터치 노루발을 사용하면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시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나사는 끝까지 풀어주시고요. 왼쪽으로 돌리면 풀리죠? 일단 노루발을 빼주시고 나사를 분리해냅니다. 그 다음 우리가 원터치 노루발에 있던 여기 긴 나사 있죠? 이 긴 부분을 먼저 이렇게 구멍에다가, 여기 홈 보이시죠? 홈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세요. 네, 여기 이 나사 부분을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끼워주시고 여기에 있는 구멍이 보이시죠? 요 구멍이 나사 속에 들어가게 해서 이렇게 꽉 눌러요. 누른 다음 안에 있는 왼쪽의 나사를 끝까지 밀어 넣은 다음에 고정시켜 주세요. 굉장히 간단하죠? 여기 끼우신 다음에 조율은 이 손으로 하시면 돼요. 더 조이거나 덜 조이는 거는 이걸로 하시면 간단합니다. 처음에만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끼워주는 그것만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설치가 끝났는데요. 노루발을 끼우는 방법은 오른쪽에서 여기 스프링이 되도록 하면 왼쪽에 여기 홈이 보이죠? 그 홈 사이에 노루발을 끼워주면 됩니다. 다른 노루발, 외노루발을 바꾸거나 교체할 때도 똑같아요. 들고 오른쪽에서 밀고 빼고 넣고 놓으시면 돼요. 굉장히 쉽죠? 그냥 이렇게 들고 노루발을 든 상태에서 밀면 빠지죠? 빠진 상태에서 또 다른 노루발을 넣어서 끼워주고 내려주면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편하게 한번 사용해 보세요.